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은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범사가 무엇입니까? 언제나 어떠한 순간에 처해져 있을지라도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범사의 감사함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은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고백할 수 있는 정말로 감사한 주일입니다. 이렇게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추수감사주일에 우리는 오늘 시편 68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나눠보길 소원합니다. 시편 68편은 찬양시로 구분된 시편입니다. 이 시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내용을 발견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온 열방이, 그 나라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물을 드리는 그 경배의 모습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행진하면서 시편 68편을 암송하며 찬양했을 것입니다. 시편 68편은요, 다윗이 쓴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성막으로 운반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이 시편을 썼을 것입니다. 아마도 언약궤를 신경 쓰지 않았을, 아무도 언약궤를 신경 쓰지 않았을 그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찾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실수도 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궤를 운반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허락하셔서 이제 언약궤를 있어야 될 그 자리 성막으로 옮길 때, 여러분 다윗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는 춤을 춥니다. 춤을 췄다라는 것은 이 감정이 벅차오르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는 표현 아니겠어요? 우리가 기쁠 때 어떻게 합니까? 아, 참 기쁘다. 이거 기쁜 게 아니잖아요. 입꼬리도 올라가고 환호성도 지르고 점프도 하게 되냐. 우리가 너무나 점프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 모든 표현들이 바로 춤을 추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옷이 벗겨질 정도로 춤을 추었어요. 정말 기뻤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기쁨과 감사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고 차고 넘칠 때 모든 그 삶의 영역 속에서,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섬김이 우리 삶에 온전히 가득 찰 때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감사를 담아 하나님을 송축하는 다윗의 고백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그 찬양의 자리로 성도들을 초대하고 있는데 그가 찬양하는, 송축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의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이에요. 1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입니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에 기록된 찬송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할렐루야 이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히브리어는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 단어는 무릎을 꿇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번역된 찬송도 물론 좋은 말, 맞는 말이지만 조금 더 자세히 그 의미를 살펴보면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송축하는 모습, 그 모습으로 다윗은 성도들을 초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은 과거 역사로 끝나지 않고 현재, 오늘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님을 찬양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송축하자, 그 송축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다윗이 속한 예배 공동체의 그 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짐을 지신다고 했습니다. 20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짐을 지시는데 그 짐을 지시는 행위는 바로 구원이었어요. 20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망에서 벗어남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신데 우리 하나님은 사망에서 벗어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언급한 짐은 인간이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죽음이에요. 그런데 19절 20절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극복하는 이 구원의 행위가 강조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흥미롭게도 죽음이라고 하는 이 죽음은 당시 가나안 신화에서 지하 세계의 주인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바로 죽음의 신 모트입니다. 모트는 죽음이며 생명과 활기가 결여된 모든 것을 상징하였습니다. 당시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 잘 알고 계시죠? 이 바알만이 모트를 이길 수 있는 신이라고 믿었어요.
나를 풍요롭게 해주기도 하고 죽음에서 이길 수 있게 해주는 신이 바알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 사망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죽음의 손아귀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 하나님. 말씀 보니까 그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고요. 주 여호와라고 되어 있어요. 그 하나님, 주 여호와, 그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죽음을 이기실 수 있게 그 짐을 날마다 지고 가시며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음의 고백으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한 번만 짐을 지신 분이 아니라 날마다 지속적으로 당신의 백성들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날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우리 뒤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다. 우리는 고백합니다. 생명을 주관하시고 죽음도 주관하시고 복도 주관하시고 화도 주관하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는 분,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죄를 지으며 다니는 원수들의 머리를 그 정수리를 쳐서 깨뜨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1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짓는 것이 걸어다니는 것처럼 일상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가혹한 형벌만 있을 뿐 구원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원수의 머리를 깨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대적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온전한 심판, 온전한 승리를 이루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 보면 이 원시 복음이라고 불려지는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옛뱀 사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 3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직접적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원시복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 사탄의 그 머리를 밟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원수들의 정수리를 쳐서 깨뜨리시는 모습과 같아요.
인간이 혼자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매일매일 매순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어떠한 모습으로 등장하실까요? 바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라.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렇습니다. 아멘. 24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성소로 올라가시는 행렬에 지금 이것을 보면서 묘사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언약궤가 성막으로 올라가는 광경입니다. 예루살렘이 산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해요. 다윗은요, 왕입니다. 왕인 다윗에게도 왕이 있는데 그 왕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거예요. 왕의 왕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대신 바알을 선택한 것이었어요. 다윗이 바알을 몰라 선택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그때도 바알은 있었어요. 다윗 때도 바알이 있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지 바알이 나의 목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목자가 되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 대신 주변 나라들을 선택하죠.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였습니다. 결국 왕의 왕이 하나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왕의 왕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왕, 우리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우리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며 왕 중에 왕이시고 신들의 신이라고 우리는 매일매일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하나님은 왕으로 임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왕이신 하나님의 그 통치를 철저하게 받겠다라고 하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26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근원으로부터 여호와를 찬양하고 송축하라라고 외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근원이 무엇일까요? 이제 본문을 문맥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족장들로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이스라엘의 시작이 누구였어요? 아브라함이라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창세기 15장 5절의 말씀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소식이 없어요. 자식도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지금이야 불빛이 많으니까 별이 잘 안 보이죠. 근데 그 당시 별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지금도 조금 외곽으로 들어가면 밤이 된 별이 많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쏟아질 듯한 그 별들을 바라보며 그 별을 셀 수 있느냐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어서 말씀하시는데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을 때 이삭을 주셨고 이삭으로 하여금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나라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지파들이 함께 승리의 축제를 가질 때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27절을 보시면 이들을 주관하는 지파가 작은 베냐민으로부터 유다의 고관과 무리 그리고 스불론 납달리의 고관들이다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12 모든 지파를 나열하지 않고 지금 대표적인 지파들만 나열합니다. 남쪽의 두 지파와 북쪽의 두 지파만 언급했어요. 남쪽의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로부터 북쪽에 이르는 온 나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들의 뿌리를 기억하면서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 한 사람을 찾아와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먼저 찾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의 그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을 먼저 찾아와 주시고 손잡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고 다가오셨고 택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 왕으로 임재하셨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는, 먼저 나에게 손 내밀어 잡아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송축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 바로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힘 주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라. 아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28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네, 아멘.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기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더욱더 견고하게 해달라고 간구해요. 근데 여러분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먼저 주신 게 있어요. 뭐냐 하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라고 말씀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힘이 없는데 힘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이 힘이 있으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는 힘을 받고 나서 무엇을 간구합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힘을 가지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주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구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것이에요.
곧 이어서 다윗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29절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 허락하신 그 힘과 능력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셨어요. 왕들이 선물을 가져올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들이 예물을 드리는 것은 전쟁에서의 승리뿐만 아니라 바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정말로 바벨론 포로 후에 하나님을 향한 열 왕들의 헌신과 경배로 표현이 됐습니다. 포로기 때 뭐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바사 왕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땅의 성소에서 함께 거하시는 분으로 나타나지만 동시에 하나님 어떤 분으로 나타나세요? 하나님은 바로 하늘의 성소에 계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세상의 힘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하늘의 성소도 주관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그 열 왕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신 분이라고 분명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더하여 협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에요. 세상의 권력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힘도 사용하시고 그 여러 왕들의 힘도 그 보석도 보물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에요. 다윗은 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또한 찬양하고 있는데 35절, 우리 본문의 마지막 절인데요. 우리 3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성소라고 하는 장소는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죠. Holy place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거룩한 장소는 하나님께는 필요하지 않죠. 모든 하나님 영이 이 땅에 충만하시지 않습니까? 성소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필요한 장소였어요. 이스라엘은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했고 하나님과 만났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그 땅의 성소에 계셔요. 그런데 여러분 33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잖아요. 33절 이렇게 말씀하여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아멘. 모든 땅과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늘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말씀에 하늘을 타는 자라는 말을 우리는 들으면 야, 참 멋있다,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이미지는 바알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알은 구름을 타는 자라고 알려져 있었던 존재였어요. 구름은 비를 몰고 옵니다. 비와 천둥의 신 바알보다 지금 더 큰 분이 여기 있다라는 것이에요. 비와 천둥을 주는 그 신, 하나님보다 더 크다고 여겨졌어요. 왜일까요? 지금 눈앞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또 먹음직스러운 이 과일들 눈앞에 두고 있는데 추수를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늦은 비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는 분이 아니라 바알이 비를 내리는 존재라고 여겨졌던 그 당시 바알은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로 와 닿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의 기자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지 않는 것이에요. 바알보다 더 큰 하나님 분명 계시다라는 것이죠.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고 오신 자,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늘의 성소로부터 목소리를 발하시는 분이다. 하늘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35절의 말씀에 능력이라고 기록된 히브리어는 바로 이 구약을 통틀어서 이 35절에만 기록된 단어입니다. 삶의 생기와 기운과 활력을 준다라는 의미가 능력이었어요. 근데 아까 모트라고 하는 죽음의 신, 전 반대의 의미죠. 하나님은 죽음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삶의 생기를 주시는 하나님, 기운을 주시고 활력을 주시는 하나님, 바로 능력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시편의 기자 다윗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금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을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신 나의 왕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우리 칼빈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